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제 내일 오전이면 헌법재판소의 윤 대통령 탄핵 선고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한남동 관저 그리고 대통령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일 이 한남동 관저에서 TV를 통해 헌법재판소의 선고 과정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선고에 대해서는 내일까지 특별한 메시지는 내지 않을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방금 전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입장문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상당히 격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지금 선고 하루 전날까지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데 대해서 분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재명 대표는 지금 헌법재판소의 선고에 승복하겠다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약 3주 전만 하더라도 공개적으로 헌재 결과에 승복하겠다고 했지만 지금은 윤석열이 승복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제주에서 했던 발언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광화문 천막당사에서도 유혈 사태 운운하며 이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방금 나온 윤 대통령 변호인단의 긴급 입장문 어떤 걸까요? 정말 이재명 대표는 헌재가 자신들에게 불리한 선고를 내릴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걸까요? 윤 대통령이 격분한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자, 방금 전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긴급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하루 앞둔 야당 대표의 새빨간 거짓말에 경악한다. 오로지 정권을 찬탈하고 사법 리스크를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으로 법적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이성을 완전히 잃고 말았다. 오늘 참석한 4.3 희생자 추념식 중 기자들을 상대로 비상계엄 계획에 1만 명의 국민을 학살하려던 계획이 들어있다는 터무니없는 허위사실을 주장하며 극단적인 선동과 선전에 나선 것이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거대 야당의 대선 후보였으나 당대표의 자리에 있는 정치인이 어떠한 근거도 없이 새빨간 거짓말을 늘어놓는 것에 경악을 금할 수 없다. 소설이나 마찬가지였던 검찰의 공소장에조차 나오지 않는 이야기이다. 수사기관의 어떠한 수사 기록에도 국민학살 계획 따위는 존재하지도 않는다.
국민들이 보았듯이 비상계엄 당시 사상자는 0명이다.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보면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이런 황당한 거짓말을 할 수 있는가라고 준엄하게 꾸짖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 변호인단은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하루 앞둔 이재명 대표의 절박함은 충분히 이해가 된다. 더 이상 조기 대선으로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벗어날 수 없음을 알고 있기에 어떠한 거짓말을 동원해서라도 극단적 지지자들을 광장으로 끌어내리는 것이다. 폭동을 유도하는 내란 선동에 다름 아니며 물리력으로 헌법재판관들을 겁박하려는 헌정 파괴 행동이라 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지금 각종 언론 보도 그리고 헌법재판소 내부 상황을 종합하면 이미 헌법재판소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게임이 끝난 겁니다. 이제 결정문 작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평일을 열며 계속해서 문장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보를 민주당도 알고 있는 것인지 의심이 듭니다. 아니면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이재명 대표의 극단적인 이런 발언이 왜 나왔겠습니까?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국민은 이미 모든 진실을 알고 있다. 무장하지 않은 최소한의 병력, 사고를 우려하며 간부들로만 구성되고 시민들에게 어떠한 위해도 가하지 않은 얌전하고 선량한 군인들에게 그 이름도 무시무시한 국민 학살 계획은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다. 평소 거짓말이라면 국가대표급 실력을 자랑하는 이재명 대표이지만 선을 넘어도 크게 넘은 것이다. 이야말로 거짓말 면죄부가 부른 재앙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정치에도 금도가 있으며 정치인에게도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예의가 있다. 희생자를 추모하고 아픔을 보듬는 자리마저 헌법재판소를 흔들고 정권을 찬탄하는 선동의 장으로 악용하는 데 분노를 금할 길이 없다. 이재명 대표는 본인의 허위 선동을 즉각 바로잡고 사과해야 할 것이다. 아울러 명백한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그에 상응한 법적 책임을 지게 될 것임을 엄중 경고한다. 자, 지금 윤 대통령 변호인단의 긴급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윤 대통령은 헌재 선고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고 메시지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의 오늘 발언에 대해서는 인간적으로 큰 분노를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윤 대통령 이 선거와 관련해서는 윤 대통령의 메시지는 따로 없었다라고 측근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법률 대리인을 통해 질서 유지와 경호 문제를 이유로 내일 오전 11시 헌법재판소 대심판정에서 열리는 선고에는 불출석하겠다는 입장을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오늘 정진석 비서실장 주재로 수석비서관 회의를 열었으며 이 회의에서는 미국이 발표한 상호관세 조치에 대한 대응 방안만 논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대통령이 복귀한 뒤의 플랜에 대해서는 일주일치 정도가 이미 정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윤 대통령도 관저에서 이재명의 발언을 듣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 아무튼 상황이 변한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